다음 그림에서 x의 값을 구하시오. X의 값, 그치?
네.
자, 이거 어떻게 구하면 될까? 어?
네.
지금 x는 빗변이야, 그치?
네.
넓이로도 사용하기 힘들고, 그치? 여기를 그대로 이동해서 자르면 되겠지, 그치?
네.
자르면은 여기가 4니까 여기는 13이니까 여기 9 되네, 그치?
네.
이 길이는 여기랑 똑같으니까 12, 그치?
네.
그러니까 빗변의 제곱은 12의 제곱 플러스 9의 제곱 이렇게 해서 구하면 되겠네, 그치? 자, 그럼 144 플러스 81 하면은 5, 200, 8, 90, 25지.
80.
아까 225는 15의 제곱이었지?
네.
X는 15 되겠네, 그치?
네.
자, 그 다음. 자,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뭘 줬는데, 여기를 안 줬어, 그치?
네.
그러면은, 말 그대로 뭐, 잘라? 요렇게 잘라? 자른다고 뭐가 되나? 자르면은, 여기 15니까 여기가 9잖아.
네.
그럼 여기는 6이겠네, 그치?
네.
그럼 이 길이를 알 수 있잖아, 그치? 직각으로. 이 길이 알 수 있지, 그치?
네.
요 길이 알 수 있으면 그게 요 길이 아니야, 그치?
네.
그렇게 해서 하면 되겠네, 그치?
네.
주로 자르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네. 여기를 y라고 하자.
네.
여기를 y라고 하면 y는 이거 100에서 36 빼면 100에서 36 빼면 64라고. 100에서 36, 아까 많이 했지, 그치?
네.
100에서 36 빼면은 64가 되니까 얘가 빗변이잖아, 그치?
네.
64니까 88에 64 해가지고 얘가 8이 된다고.
네.
얘가 8이야. 얘 같지?
네.
얘가 8이니까 이제 전체 여기서 x의 제곱은 15의 제곱 플러스 8의 제곱 하면은 나오겠지, 그치?
네.
그래서 15의 제곱 225, 8의 제곱 88 64 하면은 9, 6, 7, 8, 289. 아까 17의 제곱 몇? 17에 49, 그치?
네.
7, 7에 49 해서 9 떨어지는 거 되는 거야. 그래서 답은 x는 17 이렇게 되겠네.
네.
됐죠?
네.
17.